아, 오늘은 제가 그 진입한 종목이 있는데요. 어, 종목 얘기나 기법 얘기는 아니고, 어, 제가 저번 달에, 아니, 그리고 그 이전에도 계속 그 멤버십을 공지를 할 때 그냥 게시판에만 조금 올리고 한 일주일 정도 올렸다가 이제 마무리하고 약간 요런 식이었는데, 아, 음, 조금, 음, 일찍 일찍 이야기를 해야, 이게 아무래도 그, 어, 아, 요런, 아, 요렇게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그 비용이 좀 들어오는 그 날짜 때문에 그렇게 예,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번 달에는 조금 일찍 공지를 할게요. 마무리를 좀 일찍 하더라도 어, 일찍 좀 공지를 올려드리도록 하고요. 멤버십 공지는 제 채널 보시게 되면 어, 커뮤니티 들어가시게 되면 제가 글로 올려놨어요. 그래서 그 링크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어, 신청서 작성하시고 어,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제가 이메일 보내드리고, 어, 제가 그 매수 매도를 권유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수 매도를 권유하는 건 아니고, 여러분들과 함께 그 진입하는 그 타점과 그 다음에 호가 매물대, 거래량, 패턴 등을 그때그때마다 그 실시간에 가깝게 진입하는 종목들은 실시간에 가깝게 바로 공지를 해드릴 거예요. 그런데 어, 매수 매도는 절대 권유는 아니라는 거. 그 리딩방 이야기 하시는 분들 계신데, 그 리딩방은 뭐냐면 이 우리 그 영웅문 쓰고 있잖아요. 영웅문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그 주식 거래 사이트를 이용을 하실 텐데, 이 대여 계좌라고 들어보셨나요? 리딩방은 대부분 대여 계좌를 이용을 해서 돈을 입금을 시키고 그 돈을 먹고 튀는 거예요. 수익이 나서, 어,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그 사이트, 보여지는 그 가짜 사이트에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수익이 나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고, 결국에는 그 우리 사설 소토, 토토처럼, 토토 사이트처럼 먹튀하는 거야, 먹튀. 그게 요즘 대부분 리딩방의 트렌드죠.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, 공부. 들어가는 패턴, 타점, 그 다음에 추가 매수 구간, 어, 분할 매수할 때 그 분할 매수의 간격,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그 공부하는 거고요. 이번 달에는 지금, 어, 네 번째 종목 들어가고 있는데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종목은 뭐 팔 퍼센트, 십일 퍼센트, 삼 퍼센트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그때그때 공지 올려드리잖아요. 그, 어, 같이 하고 계신 분들한테 들어가는 종목도 예전에는 막 그랬던 적이 있어요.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, 어, 사진을 캡처를 해서 실시간에 가깝게 올려드리다 보니까 그게 노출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이제는 방식을 조금 바꿨어요. 좀 잘게 잘게, 어, 공부하는 영상은 같이 이제 중복돼서 올려드리면 되니까, 어, 좀 방식을 바꿨는데, 방식을 바꾸고 난 이후에는 노출이 전혀 없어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하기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좀 그렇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공지 좀 이따 올려드릴게요.